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분쟁호투 진행을 맡은 녹색소비자연대 은지원입니다. 김혜란 변호사님 나와주셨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요즘은 다양한 학원과 교육 서비스가 인터넷이나 일반으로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학원을 다니다가 환불을 하거나 아니면 계약 전에 해지하는 경우도 발생하게 됩니다. 오늘은 교육 서비스 계약 해지에 대한 분쟁 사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변호사님, 오늘 분쟁 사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한국소비자원 피해구제 신청 사건입니다.
네.
그 신청인 은승희 씨는 피신청인의 홈페이지를 보고 언론 입문반 강좌를 수강하기로 하고 팔십사만 원을 지급했는데 그 피신청인의 사정으로 개강일이 연기되고 또 동일 강좌의 개설 자체가 어렵다고 그렇게 알려와서 어, 신청인이 어, 수강을 해제한 사건입니다.
네. 어, 이게 그 수강 인원 부족으로 지연, 지연이 된 그런 사례인데요. 수업이 시작되기 전에 계약 해지이기 때문에 소비자가 요구하는 대로 계약 해지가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피신청인의 주장은 어떻습니까?
예, 피신청인은 수업이 시작되기 전에 진행된 상담의 경우에도 수업의 일환이라며 수강료의 육십칠 퍼센트만 환급을 해주겠다라고 답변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은승희 소비자의 주장은 이 삼십 분에 걸쳐서 진행된 상담은 수업이라고 볼 수 없다. 지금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피신청인은 은승희 씨에게 그 언론의 트렌드, 신문기자, 방송기자 차이 등에 대한 수업을 진행했고 이러한 내용이 이미 교습이 개시된 것이다 라고 판단되어야 되기 때문에 어, 신청인이 중도해지를 하였지만 육십칠 퍼센트만 환급받기로 신청인의 아버지가 합의를 했기 때문에 그 신청인의 주장을 수용할 수 없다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네, 사실관계를 정리해보면은 계약 내용을 한번 보면은요. 계약 일자는 이천십삼 년도 칠월 삼십일일, 교육과정은 일 개월의 언론 입문반이었습니다. 당초 개강일은 구월 삼일이었으나 피신청인의 사정으로 인해서 십 일로 연기가 되었습니다. 수강료는 팔십사만 원이고 교육과정 변경일은 구월 십일, 그리고 계약 해제일도 유선으로 구월 십칠일에 통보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사건 진행 경과를 변호사님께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칠월 말에 신청인은 이제 홈페이지를 보고, 어, 백오십만 원 상당의 수강료를 팔십사만 원에 할인해주겠다는 피신청인의 설명을 듣고, 어, 수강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십사만 원을 지급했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초 개강 예정일이었던, 어, 날 학원을 방문해보니 학원에는 아무도 없었고, 그리고 막상 신청인이 수강 신청하려는 언론 입문반 같은 경우에 수강 인원이 없어서 취업 프리미엄반으로 대체해서 변경해서 진행하겠다고 피신청인이 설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십 분간 그 기자 및 언론에 근무하는 자들하고 대화를 하게 되었고요.
네. 음.
신청인 같은 경우는 본인이 원하던 강의가 아니었기 때문에 계약 해지를 요구했지만 피신청인은 그 십 분간의 그 기자와 언론 기자들과 만난 시간이 수업의 일환이다 라고 주장을 하면서 육십칠 퍼센트 환급만 가능하다라고 통보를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그 신청인이 한국소비자원의 피해 접수를 접수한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지금 개강하기로 한 게 지금 어, 개강이 안 돼서 인원이 부족해서 지금 대, 발생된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 하루 오리엔테이션과 수업을 혼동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있어서 참 애매모호한데요. 수업 관련 내용, 그 홈페이지에 게재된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언론 입문반은 일 개월 사 주 과정으로 백오십만 원 맞습니다. 그리고 취업 프리미엄반은 이 개월에 십 주 플러스 알파로 이백오십만 원. 그런데 피신청인 업무 형태가 개인 사업자네요. 보통은 어, 교육지원청에 학원 및 평생교육시설 등록을 하는데요. 어, 서울특별시 그 서부교육지원청에 학원 및 평생교육시설 등록 여부를 확인했지만 미등록 상태임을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그 교육지원청에 등록되지 않은 학원이기는 하지만 그 소비자기본법 시행령에 따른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이 역시나 마찬가지로 적용될 수 있고요. 그 소비, 소비자 귀책 사유로 인한 계약 해지 및, 어, 해지가 아닌 경우에 교습 개시 전에 해지하는 경우 기납부한 수강료 전액이 환급되어야 된다라는 기준에 따라서 해결되어야 되는 사안이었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그 책임 유무 및 범위를 살펴보면은 어, 피신청인은 이천십삼 년도 구월 십일 언론의 트렌드, 신문기자와 방송기자의 그런 차이에 대한 수업을 진행했기 때문에 이미 교습은 시작된 거고, 신청인이 취업 프리미엄반을 개강하기로 한 후 중도 해지를 하였고, 신청인의 아버지와 대금의 육십칠 퍼센트를 환급받기로 합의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금의 전액 환급을 요구하는 것은 신청인의 주장을 수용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그 신청인의 경우에는 그 취업 프리미엄반으로 수강 변경은 되었다라고 판단되었고요. 다만 그 취업 프리미엄반으로 변경해서 수강을 하면서 그 일상적인 대화 수준의 상담을 두고 정상적인 수업이다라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교습이 개시되기 전 계약을 해지했다라고 판단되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은 종합해서 최종적으로 어떤 결정이 났는지 변호사님 말씀해 주시죠. 네.
예, 신청인은 수업이 개시되기 전에 피신청인에게 계약 해제를 요구했기 때문에 피신청인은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의거해서 수강료 팔십사만 원 전액을 환급하고 만일 그 지급이 지연되는 경우 지연 손해금을 가산하라 라고 판단되었습니다.
네. 이 피신청인은 지금 신청인에게 팔십삼 원을 지급하고 만일 그거를 지급, 지체를 한다면은 다 갚는 날까지 연 육 퍼센트의 비율로 지연 손해금을 가산해서 지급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 사건은 계약 때 이루어진 그 상담을 교육으로 위장한 교육 서비스 피해 사례입니다. 수업 시작 전이므로 소비자에게 전액 환급입니다. 네, 교육 서비스와 관련하여 다음 시간에도 다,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변호사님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